예, 안녕하세요. 디씨 노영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예제 이십이 번 <clears throat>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생긴 물체인데, 이게 <clears throat> 이걸 따로따로 그리는 학생, 학생이 한 번씩 있던데, 제가 가르칠 때 이건 뭐 여기서 따로따로 그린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얘를 또 이게 이, 요거, 요만큼 그려놓고 얘를 또 여기서 따로 그려요. 그래가지고 여기 top view에서 또 이렇게 fillet 줘가지고 올린 다음에 따로 그린 다음에 얘를 rotate로 돌려가지고 합쳐버리는 애들도 있는데, 뭐 그게 틀렸단 말은 아니에요. 어, 뭐 쓰리디는 제가 정답이 없다 했죠. 어차피 물체만 완벽하게 똑같이 만들면 되지만, 음, 좀 더 쉬운 방법으로 그릴 수가 있는데, 얘는 여기서 바로 그리면 돼요. 어, 바로 그리면 돼요. 어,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음. 음, 어떤 식으로 그리는, 제발 어떤 식으로 그리냐면, 자, 어, 자, 얘는 우선은 limit를 제가 잡을게요. 자, 얘는 우선은 top view에서 잡는다 치면 rectangle 영 콤마 영부터, 자, 이쪽은 지금 못 잡아요. 거리가 안 일정하거든요. 그럼 우선은 백십칠만 잡을게요. 백십칠, 음, 백십칠 콤마 이게 중심선이니까 이게 양, 양쪽이니까 오십이겠죠. 그럼 백십칠 콤마 오십이겠네요. 백십칠 콤마 오십. 자, 이렇게만 잡고 여기 중간점 이렇게, 어, 그어주시고, 어, 이렇게 잡고 올릴게요. 그냥 음, 이렇게 잡고 뿅 올리시고, 자, 얘는, 얘는 저 중심 역할만 할 거예요. 얘를 top view에서 그려보자. 답이 없어, 답이 없는 건 아닌데 프론트에서 그리는 게 더 빨라요. 프론트에서 얘부터 그릴게요. 자, 색깔 바꾸셔가지고, 어, 그냥 투디 그리듯이, 투디 그리듯이 offset 이십사. 얘를 ATC 이 급이라 생각하시고 그리세요. 이렇게 ATC 이 급이라 생각하시고, 자, 됐죠? 어, 그럼 백십칠이죠. 어, 여기서 이게 육십구예요. 근데 이 각도가 얼마야? 백삼십오죠? 그럼 여기서 그리는 방법 엄청 많아요. 여기서 사십오 도선 그리신 다음에 여기서 서클 육십구, 지름, 서클 반지름 육십구짜리 그린 다음에 얘를 트림으로 이렇게 트림으로 날리고 얘를 뭐 필레로 정리해줘도 이 거리가 얼마가 되겠어요? 당연히 육십구가 되겠죠. 어. 아니면 제가 그래도 말했듯이 length로 하시든가, length 하신 다음에 합계로 뭐 한마디로 이 거리가 내가 이렇게 아무, 아무렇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개판이다. 어. 육십구가 아니죠, 만약에 이게. 어, 그러면 length T enter 육십구. 어. 찍으면 어떻게 돼요? 알아서 이렇게 육십구가 되죠. 어. 아니면 좌표계를 그리시든가. 어. 그리는 방법은 무궁, 무궁무진합니다. 그 다음에 offset 얼마냐면 이게 이십사죠. 이십사. 어, 이렇게 필 내주시고, 그래야지 얘 각도가 이게 백삼십오 도가 되겠죠. 어, 얘는 여기 막아주시고, 어, 얘를 리젠. 음.
끝난 거예요. 어, 끝난 거예요. 예, 여기서 extrude 얼마냐면 마이너스로 하면 좋겠죠. 마이너스 오십 하면 우리가 그려진 여기에 딱 맞겠죠. 자, 얘는 쓰리디 view에서 fillet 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어, 뭐 제가 돌리는 건 싫어한댔는데 fillet 줄 때는 안 돌려도 되겠네요. 여기서 fillet 한 다음에 얘 찍고 이게 이십오니까 동그랗죠. 이십오 한 다음에 얘도 찍고 엔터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fillet가 생기죠. 어. 그리고 얘는 이게 이십오이기 때문에 이게 같은 선이에요. 이게 만약에 이십오가 아니라 뭐 이십칠 이렇게 되면 여기다 선 그리신 다음에 사각형 그려서 레볼, 레볼버를 해야 되겠, 레볼버를 이렇게 돌린 다음에 빼야겠지만 똑같을 경우에는 이럴 때는 동적 유씨에스를 써도 무관하겠죠. 어, 이럴 때를, 이럴 때 쓰는 거예요. 동적 유씨에스는. 음. 동적 유씨에스는 뭐 정규 강좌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지금은 어떻게 쓰는지만 알려 드릴게요. 여기 보면 동적 유씨에스라고 있는데, 아, 이게 껐다 켰다 에프 육이에요. 어, 지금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우리가 평면이 잡혀 있으니까 그리드가 이 땅바닥에 그려지죠. 어. 근데 동적 유씨에스를 끼시면 얘가 이렇게 면을 인식해요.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얘를, 얘를, 얘, 얘죠. 얘. 얘를 켰다. 에프 육 번으로. 이렇게 면을 인식해서 이 면 위에 그려져요. 이런 면 위에. 어떻게 돼요? 이 면 위에 딱 그려지죠. 이게 맥스에서 이제 auto grid랑 비슷한데 동적 유씨에스가 음, 저는 맥스 할 때는 잘, 맥스란다. 캐드 할 때는 잘 쓰지 않지만 어떤 건지는 뭐 알고 가야겠죠. 잠시만요. 음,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고 뭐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auto grid가 뭐 동적 유씨에스는 똑같은, 한마디로 이게 커서가 있는 면을 인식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여기 물체가 있다 치면 어떻게 돼요? 이 계속 이렇게 박스가 top view에 그려진단 말이에요. top view에. 어, 왜냐면 이게 지금 그리드가 이 top view로 잡혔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이제 auto grid가 이 동적 유씨에스 비슷한 건데 이렇게 면, 갖다 대면 면을 인식해요. 그래서 이 면에 그려지는 거야. 이 면에 계속 알아서 auto grid가 이 면으로 그리드가 잡히죠. 어, 이런 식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랑 뭐 똑같은 개념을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복잡한 것들도 어떻게 돼요? 이 면을 인식하기 때문에 여기 딱, 딱 붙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전자가 이 면에 딱 맞게 해서 그러시겠죠. 어, 뭐 이렇게 막 이게 많이 하면 막 징그러, 어, 징그럽지. 예, 이런, 이런 걸 보시면 돼요. 동적 유씨에스. 자, 그러면 여기 어떻게 잠시 키신 다음에 여기서 서클 하신 다음에 갖다 대면 중심이 나와요. 어, 중심 나오죠. 여기서 얘는 어차피 이, 이, 이 원의 중심이니까 간격이 이십오겠죠. 어, 바로 그리면 되겠죠. 얼마? D 엔터 하신 다음에 삼십. 얘를 바로 extrude 얼마 반대로 쭉 하면 되겠죠. 그냥 많이. 그런 다음에 에스유 엔터, 엄마 찍고 엔터, 새끼 찍고 엔터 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이런 식으로 구멍이 나겠죠. 어, 아시겠죠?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얘는 이미 그려졌죠? 음. 그 다음 여기 구멍 뚫렸네요. 얘는 여기서 여기서 선이 구십짜리 선이 있네요. 여기서 음, 여기서 선 한 개 그리시고, 헷갈리시면 바꾸세요. 어, 바꾼 다음에 선 한 개 그리시고 offset, offset 얼마냐면 구십이죠. 어, 여기서 자, 이때 동적 유지에서 끼시면 이제 오스냅이 안 걸려요. 어, 이제 얘 끄시, 끄시고 에프 육 번 다시 끄시고 여기서 그리면 되겠죠. 여기서 지름이 십오짜리, 얘는 extrude 얼마 많이 하세요. 많이 많이 쭉 하시고 SU 엔터, 엄마 찍고 엔터, 새끼 찍고 엔터. 어. 어떻게 이렇게 구멍이 뚫리죠. 어. 자, 이 앞에 것만 그리면 되겠네요. 얘는 다시 front view로 돌아가서 여기서 그리면 되겠네요. 음. 지금 선이 그려진 거 봐야 되니까 다시 wireframe으로 돌리시고 여기서 얘 찍히겠죠. 음. 여기 그려도 상관없어요. 옮기면 되니까. 자, 높이가 이십사에서 삼십팔이네요. 어. 그럼 우선 여기다 선 한 개 제가 그려줄게요. 이렇게. 어, 여기다 그려졌죠? 우리 이 중심선에. 어. 이 중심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우리가 잡아놓은. 자, 여기서 offset 이십사, 그리고 offset 삼십팔, 삼십팔, 음. 그리고 여기서 선 한 개 꺼주시고, 여기서 offset 육이죠. 육. 그 다음에 엑스엘, 에이엔 단다. 얘는 그냥 사십오 도네요. 어. 사십오 도 선 그리시고, 어, 높이가 육십오로 나와 있네요. offset 육십오 하신 다음에 얘 필렛, 얘 필렛, 얘랑 얘랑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필요 없는 선들은 지워버리고, 자, 얘는 요 간격이 똑같겠죠. 이게 구십이네요. 그럼 여기에서 offset 얼마? 구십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서클 지름이 이십팔짜리 그리시면 되겠죠. 어, 예, 다 그렸네요. 얘들은 지워버리고 얘를 리젠한 다음에 얘 둘이 extrude 얼마냐면 십이죠. 십이 하신 다음에 SU 엔터, 엄마 찍고 엔터, 새끼 찍고 엔터. 그러면 당연히 얘가 이렇게 여기 일로 티 나오겠죠. 어, 상관없어요. top view에서 우리는 여러 개 view를 쓰니까 옮기면 되겠죠. 이렇게 뿅뿅. 어, 그런 다음에 유니언으로 합쳐주시면 이런 식으로 끝나겠죠. 어, 정답을 한번 맞춰봅시다. 얘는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 콤마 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이, 얘 쓰리피로 여기 와이어프레임을 봐야죠. 쓰리피로 여기 사 분점, 음, 그리고 어디, 어디죠? 여기죠. 여기랑 여기 사 분점 이래 되겠죠. 어. 그리고 영구는 한번 잘못 찍힐 수가 있으니까 이건, 이거는 이렇게 숨겨주세요. 혹시나 어, 숨겨주시고 얘들 헷갈리, 헷갈리니까 레이어 바꾸시고, 자, 이 거리는 일칠사 점 칠사팔팔 맞죠? 자, 그 다음 문제.
일 마이너스 이 이, 얘도 쓰리 피로 이 점이죠. 여기랑 음, 어디고 여, 여기죠. 여기 여기랑 여기랑. 자, 이 간격은 일칠공 점 공구이사, 일칠공 점 공구이사. 음, 이렇게 정답 맞죠? 자, 어, 뭐 이해 못하시면 좀 어려, 어려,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음, 요렇게 동적 유씨에서 한번 써가시면서 그려보시면 쉽게 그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